안녕하세요. 아파트 해결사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제 모습을 촬영하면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지금 시각이 새벽 두 시 삼십 분이라서 목소리를 크게 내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이들과 아내가 깊게 잠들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요. 그것도 이렇게 야심한 새벽에 말이에요. 시간 관계상 긴 내용을 담을 수 없어서 짧게 전달해드릴 말씀만 남기고 마치겠습니다. 음, 여러분 다들 요즘 부동산, 특히 아파트 때문에 참 걱정도 많고 또 저처럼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음, 정말 급하거나 힘든 고민을 겪고 있으시다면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시거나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통해 연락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가 깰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그만 촬영을 끝내야겠어요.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 곧 제대로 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